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유리가 있어서 그런지 사진이 어른어른합니다. 용서하세요. 요게 뭔가 요 화면상으로 보시면 약간 주금색처럼 보이실 텐데 주금색은 아니고요. 어, 실제는 두화이고요. 그러니까 황두화 전, 전형적인 원설이고요. 음, 이게 근데 안타깝게 꽃을 잘 안 단다고 합니다. 이것도 몇 축이요, 네 축이요, 다섯 축이요. 거기에서 신호 두 개가 달았는데, 아, 여기서 이 꽃이 핀다는 거예요. 음, 여기서 보시면은 우리가 두화변에 대해서 달리 생각을 한번 해 보셔도 돼요. 어, 원래 우리는 요 정도 되는 거, 또 빳빳하고 옥고 뭐 그런 거를 꼭 그것만 두화변이라고 하는데, 이 꽃을 피우는 난잎이 이래요. 어, 물론 잎은 좀 뭐 까실까실하다고 그래, 하다 그래야 되나? 어, 좀 후육질은 맞고요. 제일 큰 특징은 입엽성이고, 그 전에 그 어느 분이 그러셨나? 어, 초상엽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휘어지는 게 두화가 잘 피더라. 그런 얘기를 하신 분도 계셔요. 어, 근데 이제 어쨌든 이게 이 꽃을 피웠는데, 이 벌브가 이렇게 굵어져야 꽃을 단다고 하고요. 어느 해는 뒤늦게 달아가지고 뭐 제대로 뭐 조기 차광은 물론 뭐 활동 처리도 제대로 못하고 또 뭐 저온 처리도 못하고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두화 피우기가 꽤 어려운 것 같아요. 일반 난보다 두화가 또 훨씬 더 꽃을 늦게 달지요. 어, 그래서 참 안타까운데, 하여간 이게 언젠가 머지않아 우리 주변에서 새로운 그 명명품으로 한자리 할 그런 정도의 난인 것 같아요. 어, 그렇게 이제 이게 좀 오래된 난이긴 한데, 이제 그 우리 의뢰인께서 어, 꽃을 하도 못 보고 이런 식으로 자꾸만 이렇게 기르다 보니까 음, 화분수는 좀 있긴 있나 봐요. 근데 이제 이 꽃을 가지고 요게 정상적인 거래 가격이 어느 정도가 될지는 좀 애매한 거죠. 이게 만약에 명명이 돼서 이제 이렇게 보면 좀 어느 정도 매매 사례가 생기고 그러면 참 좋은데, 그냥 이게 소홀히 넘길 난은 분명 아닌 거 확실합니다. 음, 좀 실력 있는 분들이 해서 어, 또 어디 뭐 전시에서 상을 좀 큰 상을 받고 또 명명이 되고 또 이래서 또 우리 애란인들한테 어, 공급이 되고 그럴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어, 기도드려 봅니다. 어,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, 음, 제가 의뢰인께 정확한 가격을 여쭤볼 수가 없고 의뢰인께서도 이거를 뭐 어떻게 책정해야 될지 좀 우선은 난감하신 상태 같아요. 어, 이런 정도는 아니면 서로 이렇게 협의를 하셔가지고 서로 만족하실 수 있는 선이면은 뭐 일부 양보하고 일부 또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서로 절충되는 가격이, 합의되는 가격이 뭐 서로 만족하실 수 있는 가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제가 아무리 바빠도 그 역할에 충실하겠습니다.
자, 어떠셨나요? 아, 근데 이제 이 영상을 찍고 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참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일행들 또 실제로 그 사진을 찍었던 그게 마침 또 우리 일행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그 황두화 어땠었냐. 아우, 좋죠. 대단해요. 어, 그러고 이제 그렇다면 가격을 어떻게 할 건가. 난감하잖아요. 의뢰인께서도 모르시고 저는 더군다나 모르고요. 어, 그런데 이제 여기저기 좀 아실 만한 분들, 고수님들하고 이렇게 상의를 해보니까 아마 저게 촉당 삼백 내지 오백 정도는 갈 정도의 그 좋은 대물이래요. 아, 근데 무명 황두화 사진만 가지고 촉당 삼백 내지 오백? 안 되잖아요. 그죠? 어, 근데 분명히 이제 제대로 이제 실력 있는 분들이 하시면 그 정도 가치는 충분하다, 그런 얘기죠. 어, 그래서 문득 이 생각을 해봤어요. 이것도 이제 무명 장단엽인데, 어, 원판종을 피운다는 장단엽인데 무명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처음에 이거를 보고서, 어, 그때도 상의를 많이 했죠. 어, 그래서 이제 일 차적으로 안 되겠다 싶어서 유전자 검사를 했어요. 어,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어떻게 나왔냐면은 본 의뢰 검체의 유전자형은 현재까지 연구실에서 분석한 타 품종의 유전자형과 모두 불일치함. 의뢰 검체 무명의 고유 디엔에이 유전자형의 개체 식별력은 영 점 구구구구구구 이상임. 하여간 뭐 그 저 황두화도 이런 식으로 유전자 검사를 우선 하고요. 제 생각입니다. 유전자 검사를 하고 해서 해놓고 사진 가지고 등록이 되나 모르겠어요. 어, 일단 그렇게 하시고서, 어, 어떤 좀 뭐 앞으로 어떤 그 실력 있는 분들을 통해서 저게 아주 그 어떤 확실한 그 명명품으로 한 자리 하기를 바라는데요. 어, 꽃을 문제는 꽃을 잘 안다는 그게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, 어, 저는 꽃을 확인해 가지고 꽃을 단 상태에서 전시회 나가서 상을 받고 등록을 하고, 아니면 또 전시회장에서 또 고가에 판매가 되기도 하고 뭐 그러겠죠. 음, 근데 이제 저게 촉수가 좀 있다 보니까, 어, 좀 애매한데, 어쨌든 유전자 검사는 먼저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어, 그런 무명 저런 정도의 무명 황두화가 뭐 어떻게 거래가 시작이 됐다라면은 가짜도 또 막 득세를 하고 뭐 그런 경우가 더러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, 어, 일단은 등록부터 하고, 그럼 뭐 가짜가 돈다 할 때 뭐 유전자 이거 검사서 딱 들이밀면은 뭐 더 간결해지잖아요. 어, 그렇게 하여간 그 저 황두화가 아, 조속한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한테 어, 사랑받는 그런 명품으로 자리매김하기를 어, 기도드려 봅니다. 어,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